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색칠된 부분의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조금 쉬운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여기 보시면 큰 원이 하나 그려져 있고 그 안에 좀 작은 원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건데요. 원래 어, 넓이를 구하는 방식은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주면 됩니다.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큰 원의 반지름은 지금 오예요. 그렇죠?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잖아요. 그래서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삼 점 일사 원주율 곱하고요. 빼기 작은 원의 반지름은 삼이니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점 일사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게 맞죠. 그런데 이것보다 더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큰 원에도 원주율이 곱해져 있고요. 삼 점 일사가. 작은 원에도 원주율 삼 점 일사가 곱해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을 먼저 빼면 이 삼 점 일사를 한 번만 곱하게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삼 점 일사를 두 번 곱해줘야 돼서 식이 길어지겠죠. 그렇죠? 즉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아, 오 곱하기 한 다음에 빼기 삼 곱하기 삼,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을 먼저 빼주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삼 점 일사를 곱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빨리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렇죠? 그러면 자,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고요. 빼기 삼 곱하기 삼은 구 곱하기 삼 점 일사는 십육 곱하기 삼 점 일사가 되는 겁니다. 지금 두 개가 같아요, 식이요. 그러면 답을 한번 구해볼게요. 삼 점 일사 곱하기 십육. 우리 소수 곱하기 자연수는 다 할 수 있죠. 그렇죠? 사, 육에 이십사, 육, 일은 육에서 이 더하면 팔, 삼, 육, 십팔, 일 곱하기 사는 사, 일 곱하기 일은 일, 일 곱하기 삼은 삼, 더하면 사, 십이, 더해서 영, 일 올라가고요. 그래서 오. 소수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두 수가 두 개 있으니까 얘도 두 개 왼쪽에 찍어주면 되겠죠. 정답은 오십 점 이사가 정답이에요. 요게 정답인데 여러분들 선생님 했던 것처럼 일단 큰 원의 넓이 구하고 작은 원의 넓이를 구해서 빼지 마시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먼저 빼고 삼 점 일사를 곱해서 밑에 식을 한번 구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